강하게 예, 빨리 좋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아 지금 또 제가 그러면 한 가지 제가 이 이론을 그러면은 방금처럼 이치를 이해하는데 저도 그냥 단순했어요. 뭐 왜라는 질문이 아니고 제가 옛날에 마사지를 하고 있는데 워낙 사람을 많이 만지니까 제가 신장 기운이 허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어, 소변을 자주 보러 가는 거예요. 마사지를 한 시간이나 하고 나서 손을 특히 소변을 자주 보는 사람들 특징은 이게 물에다가 손을 씻으면은 갑자기 막 소변이 더 넣고 싶어가지고 막 정신을 못 차려요. 예. 그러니까 제가 꼭 화장실 가서 아니면 손에 그 기름이 있어도 어떨 때는 막 소변을 보면서 그 다음에 손을 씻든지 아니면 바로 씻으면서 했는데, 제가 이제 교육을 해주고 사람들을 강의를 할 때 어떤 사람이 배우신 분 중에 아까처럼 음양오행을 이해했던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말을 하니까 어, 소금을 먹으라고. 그래서 저도 그때는 서양적인 생각이 가지고 있는 마사지, 발 마사지, 스포츠, 카이로 뭐 이렇게 교정하는 거는 다 서양적인, 서양과 동양의 어중간한 관점이죠. 음양오행을 이해한 적이 이 이치를 알아 없기 때문에 어, 소금을 먹으면 그게 나쁘지 않냐고. 근데 이제 조금 설명을 하면서 좋아진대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좋아지지 않았으니까 저는 좀 저 출, 저, 그, 다 사고가 좀 이, 제가 직접 몸으로 해봐야 이해를 하는, 하려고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러면 제가 한 달 먹어보겠다고 해서 제가 스스로 이제 밥을 먹을 때 모든 걸 사 먹지 말고 제가 혼자서 밥을 먹을 때 반찬을 대부분 엄청 짜게 해가지고 거의 소태처럼 막 항상 입에서 짠내가 날 정도로 해서 한 달 열심히 먹는데 한 달 되기 한 일주일, 한 십 일이나 이렇게 지나면서 소변을 자주 보는 게 와, 그 덜해지는 거예요. 막 했는데 비, 비틀지는 않고 소변 보고 싶네 가서 그냥 편하게 소변 보고 오고 어느 날 한 명을 했는데 어, 그냥 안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도 그냥 또 습관적으로 그 다음 손님 하기 전에 미리 또 놀 수 없으니까 가고. 근데 시간 지나면서 두 명을 해도 괜찮고 한 두세 시간 정도 이제 일반적으로 예, 그렇게 좋아졌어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이게 이제, 이제 오행의 한 부분을 제가 내 몸에 아까 이치라는 거는 몸에 넣어보면은 백 퍼센트 넣으니까 넣어봐서 신장을 좋아지게 하니까 이제 신맛, 근육도 어두워서 신맛을 먹어보고 이것도 근육을 부드럽게 하네 좋다고 생각하고 했었고, 그 다음에 그 다른 이제 제가 제 몸에 없는 증상들은 제 고객들한테 권해주면서 뭐 매운맛도 뭐 폐가 안 좋다면 매운맛을 권하고 뭐 이렇게 조절을 해서 권해가지고 어 좋아져요. 그래서 그 오행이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오행의 이치대로 모든 맛을 써봤는데 한, 꼭 그 대상에 따라서 그 증상이 한 명도 이렇게 문제없이 다 이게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맛이.
그리고 또 어떤 걸 세게 하면은 다른 쪽에 치여서 어떤 반응이 나온다든지 상극이나 이런 어떤 증상들에 대한 반응, 음양오행의 이론을 아주 이해하시면 그 반응이 명확하게 어긋나지 않게, 한 번도 어긋나지 않게 이게 통하기 때문에 맛에 따라서. 그래서 저는 그냥 그 뒤로부터 그냥 이게 현시, 현재적으로 존재하는 것이니까. 근데 이제 꼭 아까 제가 처음 이야기했듯이 왜 이게냐고, 왜 이 이론이 맞는지를 설명을 해라고. 예, 그, 그러면은 그, 그분은 다시 그냥 제 거를 그냥 믿지 않든지 아니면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러면 아까 말처럼 사람이 왜 눈이 두 개고 코가 하나고 입이 하나인지를 본인이 그러면 누구 설명하는 사람이라도 내가 있으면은 나도 설명을 해보고 싶은데 이, 이, 그, 그, 이, 내한테 묻는 그 질문이나 그 질문이나 똑같지 않냐고 나는 보통 그래서 요즘은 설명을 안 하려고 하고 믿으시면 하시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렇게 자꾸 어, 이론에 따라서 이론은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방금 이치라는 건 있는 그대로라는데 내가 내가 예를 들어서 믿지 않으면 안 믿겠다는 건데 내가 이해를 못하면 안 믿겠다는 사고인데 인간은 이해는 전체에 제가 알기로는 뭐 십 퍼센트도 모를 거고요. 십 퍼센트 뭐 마야 안다고 치고 그럼 십 퍼센트를 안다 치면 구십 퍼센트를 모르는데 그 아는 십 퍼센트 갖고 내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정확하게 그럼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럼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안 믿겠다는 생각이고, 그러니까 이제 뭐 음, 이제 자기가 믿을 만한 사람, 권위적인 어떤 생각에 따라서 뭐 과학자 아니면 의사 아니면은 뭐 누군가가 말했대, 자기가 아는 어, 오래 했다는 누군가가 말했는데 그 주장과 때 예, 이거하고 상반된다고 설명을 해라는데 어, 이거는 설명할 수 있는 게 아까처럼 봄여름 가을겨울처럼 설명할 수 있지 못하다는 걸 제발 좀 이해를 하시고 맞는지 아닌지를 그냥 확인을 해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방금 그 아까 경락을 눌려봐서 길을 알고 싶으면 직접 경락을 눌리고요. 카페를 보시다가 자기 증상을 한 가지만 이해를 하고 그 맛을 먹어보고 그 현상이 좋아지는지를 예, 보면은 뭐 더 어, 문제, 그러니까 제 말이 맞는지 아닌지를 아마 알 수 있을 거예요. 백 퍼센트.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제발 묻지 마시고 믿든지 안 믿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그래서 뭐 별로 믿음이 안 오면은 다른 방법을 여전히 아 이게 안 왔으니까 가보고, 다른 게 도저히 안 될 때 한번 믿어봐야지 한다면은 그냥 무조건 이에 따라서 한 달만 실천해 보면은 제가 아까 말한 그 내용대로 어긋남이 있으면은 제 말이 이론이, 그러니까 저도 이론인 거고, 이 음양오행이라는 게 그러지 않으면은 백 퍼센트 좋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이론 중에 또, 또 한 가지 이제 카페에서 또 자꾸 사람들이 이제 똑같은 질문인데요. 음, 그 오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제 곡식이 있고요. 이게 과일 야채가 있고 이렇게 고기가 있는데 곡식은 기운을 보한다고 되어 있어요. 축적하는 거. 기가 쌓이는 걸 말해요. 쌓이는 거. 그럼 어떻게 하면 내가 기운이 좋아질까, 정력이 좋아질까, 뭐 힘이 더 좋아질까에 대한 부분을 보라고 해요. 그 다음에 과일 야채는 이걸 도와주는 거라고 하고요. 이게, 아, 이 내용은 제가 한 게 아니고 황제내경에 오천 년 전에 벌써 이렇게 고기는 힘을 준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힘이 생기려면 보하는 거고, 그러면 이 보하는데 이것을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네, 과일 야채예요. 그리고 고기는 이렇게 힘을 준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혹시나 이제 기운을 내고 싶으실 때는 음, 곡식을 먹어야 되는데 아마 이 시대 때는 불이 없었잖아요, 대부분. 그래서 곡식을, 곡식의 생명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 생식을 말해요, 생식. 예. 곡식을 생을 먹으면은 그 생명력, 곡식의 그, 어, 생명력이 몇십 배, 몇백 배 과일 야채보다 엄청 강한 기운이 내가 받아들여서 내가 그 에너지가 힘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거는 카페에 자꾸 힘이 좋아지냐고 묻는데, 그 카페 체험글이나 혹시 보시면은 곡식, 생식을 두 끼를 꾸준히 한 사람들은 어, 몸이 엄청 좋아졌다고. 그러니까 한 일 년을 누군가가 두 끼, 세 끼를 했어. 처, 처음에는 뭐 청소도 못하고 여행도 못 가고 뭐 어디를 다니지도 못했는데, 어, 최근에 이제 저 고객 중에 뭐 외국에 있는 고객도 있고 그런 분들 중에 여행도 이제 얼마나 힘이 생겨서 여행도 가고 뭐 이삿짐 하기도 할 때 청소도 해보고 뭐 이제 일을 해볼까도 고민하고 이제 그게 곡식을 오래 먹었을 때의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또 왜라고 자꾸 질문해서 제가 이제 카페에는 설명을 해놨어요. 이건 좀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었어. 그래도 논리적으로 곡식, 곡식의 그 곡식은 하나를 심으면은, 예, 하나를 심으면은 곡식을 땅에 그럼 벼가 생기면서 벼 이삭이나 이게 뭐 수수든 뭐든 생기고 벼나 수수나 뭐 어떤 곡식이 생기면서 이런 게 달리는 게 자기와 똑같은 유전자를 가진 게 일 년 내에 백에서 이백 개를 보통 형성을 한대요. 백에서 이백 개. 그러면은 자기 유전자에는 그 생명력이 백 배에서 이백 배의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가진 거를 곡식이라고 하는데 그런 모습을 가진 게 곡식 말고 있냐고요. 뭐 과일은 조금 형성을 하니까 그러면 그 중에 과일 씨가 예를 들어서 있는 과일이 이제 어, 새싹을 낼 수 있는 거는 좀 기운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감자, 어, 뭐 고구마, 뭐 있긴 있어요. 근데 곡식처럼 이백 배, 삼백 배 이렇게 확 올라오진 않잖아요. 그리고 어, 보관을 미라 했을 때 사천 년을 견딘다든지 그런 어떤 기운도 없고요. 그래서 가장 중심은 우리가 말하는 이 오래전부터 곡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과일 야채는 서양적으로 설명하면은 저 미네랄, 비타민이, 아, 저, 이거는 곡식에는 누가 자꾸 미네랄이 풍부하냐 하는데 뭐 먹, 먹어야 되지 않는데 곡식에는 미네랄이 엄청 풍부해요. 이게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미네랄까지는 풍부한데 뭐가 부족하냐면은 비타민이 없어요. 우리가 먹어야 되는. 근데 과일 야채는 비타민이 매우 풍부해요. 그래서 옛날에 이 참 옛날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알았는지 하여튼 정리가 맞으니까 그냥 맞았겠죠. 서양적으로. 그래서 도움을 준다. 그러니까 비타민은 조금만 먹으면 돼요. 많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고기를 조금만 먹으면 되고요. 아, 과일 야채를요. 옛날에 고기, 고기가 힘을 준다고 한 거는, 음, 건강해질 때는 곡식하고 과일만 있으면 되는데요. 충분하게 필요 없어요. 건강해질 때는 고기라는 게 필요 없는데, 고기는 스태미너 뭐 이렇게 활력, 이렇게 막 파워풀한 거를 좀 주는 게 고기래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등에, 등에다가 어, 한 이십 킬로그램를 메고 어, 뭐 에베레스트 산을 등산을 한다든지 그냥 꾸준하게 계속 뛰어서 마라톤을 뭐 종주를 한다든지 그럴 때는 실제로 고기 힘이 별로 필요 없어요. 왜 아냐면은 뭐 삼철원 삼종경기나 마라톤 선수나 에베레스트 산 가는 사람들이 주식이 보통 평소에는 연습을 하고 할 때는 예, 채식만 해요. 예, 고기를 절대 안 먹어요. 근데 마지막에 보면은 이제 파워풀, 마지막에 막 힘을 내야 되니까 한 일주일 남겨놨고, 제가 알기로는 그건 서양에서 어떤 과학, 스포츠 과학이 발달하면서 이렇게 내린 결론이었는데, 아, 일주일 전에 고기만 먹어요. 그러다 막창 하루 전이나 부터는 또 고기 안 먹고 이제 저 이제 예를 들어서 채식만 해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에 그 일주일 전에 먹었, 하루 전에 먹었던, 일주일 사이에 먹었던 그 힘을, 힘이 마지막에 이렇게 파워풀하게 낼 수 있는 거고, 그 전에까지 연습을 하고 내가 유지를 하고 체력을 관리를 하고 할 때는 있잖아요. 유일하게 곡식하고 과일만 갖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뭐 슈왈제네거나 아니면 칼 루이스나 이런 사람도 채식주의자고요. 그러니까 힘이 있어요. 근육도 생길 수 있고. 그러니까 그건 잘못된, 이제 누가 근육이 안 생기는 일하는데 소가 근육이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곡식을 먹든 풀을 먹든 그 유전자에 따라서 고기만 근육을 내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풀도 꼭 힘을 내요. 이렇게 근육도 만들어지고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고기는 이제 어떤 거냐면은 보통 제가 무거운 걸 들고 몇 분을 잊지 못할 정도의 어떤 무거운 걸, 그럼 용을 쓰고 막 이렇게 힘을 준다잖아요. 그런 걸 말해요. 그러니까 곡식하고 과일만 먹고 이삿짐을 든다? 절대 못 들어요. 예, 부들부들 떨려서 힘이 안 나요. 그럴 때는 고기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꼭 필요할 때만 고기를 먹으면 되고요. 건강 어떤 꼭. 그리고 그 외에는 고기를 먹으면은 이 사람의 그 몸에는 건강이 나빠요. 이게 요산이라는 어떤 특정한 물질을 발생하는데 육식동물은 요산을 분해하는 어, 효소가 있는데 인간은 없어요. 그래서 어, 신장이나 간이 좋은 사람들은 고기를 먹으면 괜찮은데 건강이 나쁜 사람은 고기를 먹으면 몸이 회복을 하질 않죠. 그래서 고기는 건강해지고 나서 그때 힘을 뭔가를 써서 내가 아니면 중간중간에 혹시나 뭐 어쩔 수 없이 힘을 쓸 때만 그날 당일날 조금만 먹어줘도 힘이 나요. 무슨 말이냐면 한, 어, 힘을 써야 되는데 슬라이스 치즈 정도만 먹어도 예, 충분하게 힘을 낼 수 있어요. 그 한 삼십 분만 지나면은 힘이 안 나던 힘도 나요. 그러니까 딱 필요할 때만 힘을 쓸 때 고기를 먹고요. 건강상은 이거는 건강상은 이렇게 가야 되고요. 건강에는. 그리고 이제 이게 칠십 퍼센트, 한 이게 곡식이 한 삼십 퍼센트. 이게 음, 이전에 이렇게는 없었는데요. 이거는 이, 이 내용은 제 카페에 보시면은 이에 대해서 되어 있는데 어금니가 칠십 퍼센트고 앞니가 이 송건 앞니가 이십, 삼십 퍼센트고요. 송곳니가 있어요. 옆에. 그게 이제 한 몇 프로 안 돼요. 십 퍼센트도 아니고 몇 프로대인데 그, 그 치아를 보면서 해부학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생리학적으로 치아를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인간은 곡식 위주의 그걸 먹게 진화, 이렇게 진화가 됐든 지금 이제, 어, 지금의 이제 모습을 보고 행기에 따라서 그래서 이렇게 나누었고, 그래서 제가 이 규정에 따라서 먹으라고 하고, 제가 이제 생식을 하늘 에스티아 생식을 해서 권할 때도 어, 이, 이런 방식에 따라서 아까 저 권하고 이 비율을 따르되 오행의 균형을 맞춰야 되니까 목화토금수 아까 전체적인 균형을 다 넣어서 과일하고 야채를 이제 조금씩 해서 맞춰서 배합을 하면은 그 음식을 먹으면은 힘이 난다는 거죠. 네. 지금 말했던, 자, 지금까지 제가 중요시했던 게 이게 이제 지금까지 제가 하늘건강법에서의 이치예요, 이치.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계속해서 누군가가 지금도 머릿속에서 제 걸 보시면서 설명을 해라고 자꾸 하시는데 이거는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직접 느낄 수는 있어요. 방금 말한 것처럼 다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느끼시는데 안 느끼시면 제 말이 거짓말이고요. 느끼시면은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느끼시는데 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내 몸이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인체가 있고 방금처럼 짠맛을 이제 제일 알레르기가 있는 짠맛, 소금을 먹어요. 누군가가. 그래서 인체에 넣으면은 뭐 어, 처음에는 이제 명인 반응상 신장이 나쁜 사람은 부종이 있든지 고혈압이 생기든지 뭐 이래요. 그런데 치유상 병에는 생겨요, 항상. 그런데 이게 한두 달 갔을 때에 고혈압하고 부종이 안 없어지냐고요? 백 퍼센트 없어져요. 누가 이렇게 가는 게 짠맛, 소금은 인체에서 신장을 좋게 하는, 네, 신장을 백 퍼센트 좋게 해요. 소금이 신장을 절대 나쁘게 안 해요. 그래서 누군가가 그러면 제가 이거는 이치기 때문에 어, 혹시나 제하고 내기를 하실 분은 매덕도 좋고 어, 한 두 달 내가 느긋하게 짜게 먹는데 신장이 나빠지면 제보고 하여튼 그 뭐 계약을 해도 좋으니까 언제든지 말하면은 제가 뭐 누구든지 간에 저는.